생활체육 왕중왕전은 바로 아, 상대팀을 선정할 때 게임을 통해서 하고 있는데 오늘 어떤 게임입니까?
네, 오늘은요.
음.
만보기 게임을 준비를 했는데요. 선수 응원단 상관없이 각 팀에서 두 명씩 나오셔서 만보기 개수를 가장 많이 올리는 팀이 이기는 겁니다.
자, 각 팀의 선수단 두 명씩 나와주세요. 자, 각 팀의 만보기 선수들이 나왔는데 먼저 핑퐁장 선수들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근데 이걸 잘해야만 좀 상대팀을 선정하는데 유리한 고지에 올라설 수 있으니까, 자, 우리 남자는 머리에다 차주시고 여자는 허... 지금부터 삼십 초 안에 두 분의 만보기 숫자를 합쳐서 많이 나와야 상대팀 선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음악 주세요.
머리를 흔드세요, 머리. 헤드뱅잉.
오, 사, 삼, 이, 일, 스톱! 야, 지금, 지금 어떠세요?
종로를 얻고 뛰는 것 같아. 야, 지금 너무 무겁다. 이거 머리가 아이고 흔들려.
네. 자, 우리 이정희 선수 지금 몇 개냐면은 어, 백열 개, 백열 개, 그리고 육십육 개, 백십 개, 육십육 개에서 백칠십육 개 기록했습니다. 아, 이거 아니, 아, 응원단장님 머리를 이, 어, 어, 어떻게 했어요?
네, 머리가 무거운가 봐요.
한번 다시 한번 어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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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죠.
흔들.
이렇게 이렇게 해요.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아, 육십육 개 뭐예요? 자, 다음에 우리 속전속결팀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아, 우리 핑퐁장이 백칠십육 개 했어요. 어때요?
많이 했네요.
예, 많이 했네요.
아무래도 젊으니까.
몇 개 목표?
어, 이백오십 개 목표하겠습니다.
이백오십 개 과연 가능할까요?
오, 머리가
음악 주세요. 시작. 너무 약해. 더 흔들어, 더 흔들어. 머리를 얼마 남았어? 자, 이제 자, 오, 사, 삼, 이, 일, 스톱! 아, 자, 우리 송영준 선수 지금 어떻습니까, 기분이?
아, 이백오십 개 못, 못할 것 같습니다. 네.
자, 송영준 선수가 한 개수는 바로 팔십 개, 팔십 개. 팔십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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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십팔 개, 팔십팔 개.
팔십팔 개.
자, 우리 조경자 선수가 한 개 백십오 개. 합산 이백삼 개.
야, 아, 잘하셨습니다.
와,
자, 어서 오시기 바랍니다. 근데 우리 어, 어, 어떻게 좀 가능하시겠습니까?
아, 조금 힘들 것 같은데요?
왜 나오셔?
글쎄 말이에요.
근데 왜, 왜 나오자 그랬어요 여기?
그런 게요. 삼 등 했으면 많이 할 것 같은데요.
두 분 다 그러게 말이에요.
지금 보기는 아이고 그러게 왜가 제가 왜 나왔는지 모르겠네요. 근데 근데 의외로 또 우리 어, 우리 팀 육공칠공 팀이 이길 수 있어요.
예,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근데 자, 우리 어, 잘해주세요. 왜냐면 중요한 건 뭐냐면 상대 육공칠공이 일 등을 해야 그나마 약한 팀을 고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어머니께서 잘해주셔야 돼요.
네, 알았어요. 열심히 할게요. 네.
오늘의 목표는 각오는
네. 쓰러질 때까지 좋아요.
쓰러질 때까지. 좋습니다. 육공칠공 팀 표정은 이걸 내가 해야 되나 하는 그런 표정입니다만은 의외로 또 이 육공칠공 팀의 저력이 있기 때문에 기대해 보면서 음악 주세요. 자, 출발!
너무 도리도리만 하시는데요. 네, 뛰시죠. 뛰어, 뛰어, 뛰어.
이게 뭐예요 이게?
지금
지금 어지러워서 어지러워서 못하겠다. 어지러워.
걷지도 않고 뛰지도 않고 발이 땅에 붙었어, 붙었어.
오, 사, 삼, 이, 일 됐습니다. 아, 제가 제가
네, 어떻게 끝까지 도리도리만 하십니까?
예, 눈물이 나네. <laughs>
어르신 몇 번 하지도 않는데 어지럽다 그랬어요.
예, 그러네요.
어, 어떠셨어요?
아이고, 힘드네요. <laughs>
자, 우리 어르신이 한 거 몇 개일까요? 보겠습니다. 어, 뭐야? 어? 신기해. 구십 개를 했어요.
와, 말도 안 돼. 와,
아니, 어르신이 한 것도 없는데 어떻게 구십 개지?
어, 뛰면 안 되겠어요.
구십 개, 구십 개, 구십 개. 야, 몇 개 여기 몇 개?
네, 백열네 개.
백열네 개. 야, 백열네 개. 이백네 개.
네, 일 등입니다. 일 등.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르신. 아니, 그냥 어르신. 어르신의 방법이 어떤 방법이 이렇게 잘 나오나? 한 번만 어르신 십 초만 해볼게요. 십 초만. 시작. 자, 오, 사, 삼, 이, 일, 제로. 마흔세 개야, 마흔세 개. 야,
와, 놀라워라.
이 진짜 신기하네. 아니, 아, 요게.
만보기는 도리도리였습니다.
<laughs> 야, 아니, 그러니까 저쪽에 일 필요가 없다니까. 마흔세 개에서 마흔세 개. 와, 자, 지금 현재 육공칠공 팀이 우승. 자, 이제 자, 우리 아, 이제 인왕산 파크가 이백사 개를 앞질러야만 인왕산 파크가 약한 팀을 선정할 수 있는데, 아니 근데 우리 안태현 선수 누굽니까?
아, 오늘 같이 함께 주장님의 따님.
주장의 딸 몇 학년이에요?
스무 살이.
스무 살. 우리 아빠는 탁구를 잘해요?
네, 잘해요.
어, 아빠가 탁구를 좋아하다 보니까 좀 딸하고 좀 자주 못 놀아주죠?
네.
우리 아빠가 어, 탁구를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 우리 딸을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
지금은 탁구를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
어, 아빠가 탁구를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 집에 있는 엄마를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
탁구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
우리 아버지는 어, 집에서 제일 좋아하는 게 뭐죠?
탁구요.
예, 그렇죠. <laughs> 그 아버지가 오늘 우승하겠네요?
네. <laughs>
우리 아버지에게 한마디, 아버지에게.
아빠 화이팅!
우리 아빠 일로 와보세요, 아빠. 아, 아, 이유. 아, 아빠구나. 아유, 그래, 우리. 근데 어떻게 딸보다도 탁구를 더 좋아하고 아내보다 탁구가 더 좋다면서요?
아니 사실은 딸이 더 좋지요. 아이,
그럼 탁구하고 딸 중에 솔직히 어? 내일 시합 있어요. 내일 시합 있는데 딸이 내일 생일이야. 생일 파티를 가겠습니까? 탁구 시합을 가겠습니까?
어메 고민되네. 그래도 딸 가야 되는데 마음은 탁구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laughs>
아버지의 본마음을 알았습니다. 우리 아빠에게 한마디 해서 잘하라고 오늘.
아빠 오늘 화이팅 하십시오.
딸 목소리가 작아졌어요.
자, 우리 자 잘해야 돼요. 인왕산 파크 이백사 개를 깨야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어떤 작전입니까?
그냥 무조건 저 도리도리로 가겠습니다.
<laughs> 도리도리 작전이 노출됐어요. 시작! <laughs> 야! 근데요, 참고로 이거는 아무 필요 없어요. 이거는 필요 없어.
안 뛰셔도 돼요.
자, 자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자, 갑니다. 오, 사, 삼, 이, 일, 제로! 스톱! 근데 저기, 아니, 안태 선수, 이거 필요 없어요. 이거만 하면 되는데 이걸 왜 해요, 이거를.
아까 도리도리만 하신다면서요.
예?
어지러워. 도리도리만 하니까 어지러워.
몇일까요?
구십 개. 구십 개.
와.
도리도리의 영향을 받았어. 구십 개.
네.
여기서 만약에 이백사 개를 깨려면 잠깐 몇 개면 되죠? 그러면 백십오 개면은 이길 수 있죠? 백십오 개가 될 것이냐? 백이십이! 자, 그럼 이제 우리 안태현 선수. 안태현 선수가 아, 우리 이백십일 개로 오늘 우승을 했기 때문에 자, 이제 육공칠공 팀과 속전속결과 아, 또 우리 핑퐁장 중에 어떤 팀을 선정하겠습니까?
네.
잠깐 주장하고 응원을 주장하고.
예, 주장, 주장, 주장.
네, 주장 나와주시죠. 아, 아빠가 주장이시군요.
자, 인왕산 파크가 대결할 상대팀은 누굽니까?
육공칠공 화이팅!
왜 육공칠공이에요?
아, 저기 저분들의 연륜이 있지만은 그 젊음의 패기한테 조금 껄쩍지근하게 안 될 것 같아서 저분을 제외하겠습니다.
저기 황택준 선수 어떻게 해요? 지금 육공칠공을 선정했는데
예, 고맙죠. 우리도 원하는 팀이었습니다. <laughs>
아주 제대로 만났습니다. 자, 지금부터 육공칠공과 인왕산 탁구 속전속결과 핑퐁장 지금부터 대결을 시작합니다.